10월 26일 화요일 뉴송와이 온라인 QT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QT의 본문은 에스겔 39장 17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가 읽을 말씀은 29절 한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다시는 내 얼굴을 그들에게 가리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내 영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쏟았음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QT의 제목은요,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리라입니다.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리라입니다. 샬롬, 오늘 요즘에 독감과 감기가 유행한다고 합니다. 코로나19와는 또 다른 것 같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고 코로나로도 감기도 조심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 화요일 저에게는 특별한 날이지요. 제가 목사 안수 받는 날입니다. 저에게 아무 관심이 없는 여러분들에게 일부러 이렇게라도 알립니다. 특별한 날인데 오늘 하루 QT는 쉴까 하는 마음이었지만 오늘 QT도 또 오늘 밤에 있을 성경 공부도 그대로 진행합니다. 여러분, 세상 헛된 소망 버리시고 우리에게 주어진 특별한 하루도 말씀 안에서 잘 보내시기를 간절히 소망했습니다. 오늘 말씀은 참 저에게 은혜가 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QT 제목으로 잡았던 것 같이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리라와 같은 말씀처럼 어찌 보면 소망과 희망을 저에게 주시는 말씀과 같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오늘 말씀 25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포로 생활을 마무리하고 돌아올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시는데요. 제가 한번 25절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이제 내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열심을 내어 야곱의 사로잡힌 자들을 돌아오게 하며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사랑을 베풀지라. 아멘. 하나님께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랑을 베풀고 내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열심을 내어 야곱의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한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을 읽으면서 오늘 본문으로 삼았던 부분이 마음에 걸렸어요. 29절입니다. 내가 다시는 내 얼굴을 그들에게 가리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내 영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쏟았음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은혜의 말씀이지만 제 마음 가운데 왜 걸렸냐면 저는 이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될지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제 성경을 읽어보니까 이후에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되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 마음에 걸렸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 그 예언대로 포로 가운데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은혜로 돌아오게 되지요. 그래서 다시 이스라엘을 위대한 나라로 건설하기 위해 수많은 노력을 하는데요. 오히려 오늘 에스겔의 말씀과 같이 되지는 않았다라는 것이죠.
포로로 돌아왔지만 성결하게 살지 않았고요. 거룩하게 살지 않았습니다. 물론 믿음의 사람들을 세우셔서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게 했지만 많은 고군분투가 있었지만 여전히 두려움과 죄 가운데 쓰러졌다라는 것이지요. 그러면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내가 다시는 내 얼굴을 그들에게 가리지 아니하리라 라는 말씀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에서 돌아와서 죄를 짓지 않았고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그렇게 끝나면 좋은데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죄를 짓지 않고 영원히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라고 끝나면 참 좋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맞는 말이겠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포로에 돌아왔지만 여전히 죄 가운데 살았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은 얼굴을 그들에게 가리지 않는다라는 말은 너희들이 죄를 지어도 용납하시겠다라는 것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말씀은 1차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로 가운데 회복을 이야기하는 말씀이시지만 동시에 무엇을 말씀하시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계획을 보여주시는 말씀이지요. 오늘 말씀, 오늘 본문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내가 다시는 내 얼굴을 그들에게 가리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내 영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쏟았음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내가 다시는 내 얼굴을 그들에게 가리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 영을 내 이스라엘 족속에게 쏟았다. 죄 가운데 있던 야곱의 족속들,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다 아브라함의 자손이죠. 야곱의 족속들 아니겠습니까? 죄로 인해 죄의 포로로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셨다라는 것이죠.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 같이 하나님의 이름과 그 열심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로 가운데 돌아오겠다 했다는 그 말씀과 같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열심히 일하셨다라는 것을 의미하겠지요. 뿐만 아니라 죄와 하나님은 함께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 너무나 거룩하신 분이라 절대로 죄와 섞일 수 없습니다. 죄 한 방울은 안 될까요? 죄 한 방울도 안 됩니다. 어떠한 죄조차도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선택하신 것이죠. 하나님의 영, 곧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우리를 위해 완전히 쏟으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씻으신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 영원한 생명, 그 영원한 피가 우리를 위해 쏟으셨고 완전한 용서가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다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얼굴을 가리지 않는다라고 하신 것이다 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뉴송와이 여러분, 오늘 말씀에 읽어보면요, 이스라엘 회복을 이야기하지만 오늘 말씀은 우리의 구원을 이야기하시면서 더 나아가 우리에게 약속까지 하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은요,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 하나님의 열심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열심히 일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제 자신을 한번 돌아보니 너무 그 말씀이 은혜가 되는 거예요. 저는 사실 이 자리에 설 수 있습니까? 설 수 없습니다. 제가 어떻게 목사가 되겠습니까? 그런데 돌아보니 하나님이 얼마나 저를 위해서 일하신지 모릅니다. 저를 위해 저의 부모님을 구원받게 하시고 저를 위해 저희 부모님이 저 한 명을 목사로 세우기까지 세우기 위해서 부모님을 얼마나 고생시키신지 모릅니다. 뿐만 아닙니다. 제가 흔들릴 때마다 하나님은 일하셨습니다. 주변에 좋은 사람들을 붙여주셨고 좋은 교역자들과 좋은 누나와 좋은 형들을 만나게 하셨고 좋은 동생들을 붙여주셔서 제가 앞으로 나아가게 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저를 위해서 자신의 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완전히 다 쏟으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래서 저는 여전히 자격이 없지만 하나님의 얼굴을 구할 수도 없고 볼 수도 없는 그런 사람이지만 제가 오늘도 주님의 얼굴을 구하며 그 얼굴을 바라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열심과 그 보혈의 능력 때문입니다. 이것은 저의 큐티이지만 여러분들에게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지금도 열심히 일하십니다. 여러분들을 죄의 종, 죄의 포로로 내버려두지 않으시려고 얼마나 일하시는지 모르십니다. 어쩌면 부모님이 고생하시는 것, 여러분들의 가정이 어려운 것, 여러분들이 기도하게 하시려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만드시려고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는 것일 줄 모릅니다. 그것뿐이겠습니까? 예수님의 보혈로 말미암아 여러분 또한 하나님의 얼굴을 언제든지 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죄 때문에 넘어졌습니까? 정말 돌이킬 수 없는 더러운 죄입니까? 부끄럽습니까? 그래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가득 부어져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가득 부어짐으로 인해 우리는 어제 무너졌어도 어제 넘어졌어도 오늘 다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제 다시는 하나님께서 그 얼굴을 가리지 않는다라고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사랑하는 뉴송와이 여러분, 이 은혜의 말씀 저에게는 굉장히 은혜가 됐는데 여러분들에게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 말씀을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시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주변 사람들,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통하여 여러분들이 하나님만 붙잡게 만들고 계십니다. 지금도 끊임없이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십시오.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오늘도 그 감격을 또 그 감격으로 하루를 보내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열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는 새 생명을 얻었고 하나님의 얼굴을 다시 바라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주님, 저 한 명을 위해서, 우리 뉴송와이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일을 하시고 얼마나 많이 열심히 지금도 일하시고 계십니까? 또한 우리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가득 부으시지 않으셨습니까? 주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가 우리 힘으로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열심과 하나님의 일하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자리에 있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 내가 다시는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겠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주님, 제가 우리의 죄로 어제도 넘어졌고 그제도 넘어졌고 계속 넘어졌지만 하나님께서 그 약속하신 그 약속을 붙잡고 하나님의 얼굴을 오늘 다시 한번 구합니다. 우리를 바라봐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 내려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